에라이. <laughs> 아, 씨. 에라이. 제발! 제발! 아! 자, 이번에는 자, 우리 스승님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광왕씨께서 어학연수로 유럽을 가셨는데 하라는 공부는 챌린저를 찍으셨어요. 예, 그래가지고 네, 그렇게 됐습니다. 와드를 한 것 같다. 라인을 한번 봤죠, 제가. 제 정글 들어온 것 같긴 하거든요. 이러면 반갈합시다. top갱 되는지 한번 봐야겠다. 오케이. 점멸은 뽑긴 했는데, 어? 친구야?
적을
오우, 쉣! 요무 가보죠. 근처에 오면은 애들이 용기를 얻어가지고 갑자기 급발진함. 천천히 해야 되는데, 그죠? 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 녀석. 뭐지, 이 녀석? 제정신? 난 뭐 제정신? 마타!
처치했습니다.
어, 얘들아. 잘 가고. 애매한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아이고, 뇌절을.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영차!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칠 분 요무. 어. 아, 완벽하고요. <laughs> 내 정글 다 털렸을 건데 jungling보다는 일단 갱 위주로 갑시다. 일단 뭐 요무를 가는 순간 정해져 있긴 해요. 갱 위주로 해야 된다는 사실. 땅굴로 한번 가봅니다. 딱, 딱 피해주고 앞에부터 망했다.
제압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뭐 보사는 다 먹었어요.
제압되어
아, 아쉽다. 지금부터 이제 아! 아 몰라. <laughs> 일단 잡았어. 아니 갱킹이 진짜 사기긴 하네. 갱이 개사기예요. 나가 이 녀석아. 오! 오! <laughs> 짜릿짜릿해요. 비에프 대감
제압되었습니다.
설거지 갑니다. 뒤통수. <laughs> 이게 요우무의 장점이죠. 이 뛰어난 기동력. 캠프를 최대한 스킵하면서 갱 위주로. 나야 샤코! <laughs> 나야! 이게 나야. 어? 동해 번쩍 서해 번쩍 그냥 어? 사려? 나가 이 녀석아. 보이십니까? 이 압도적인 무력. 가속이 없는 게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안타까워라. 정지! 오 이게 샤코 타릭이지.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학살 중
무적의 콤보.
더블
오! 인피가 십오 분에 십오 분에 딱 떠버렸어요. 인피가 너프를 먹었어도 인피는 인피예요. 딱, 딱, 딱. 아. 아, 아, 씨, 평타 때렸으면! 아! 독사 맛있겠는데요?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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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eld? 이건 독사 각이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넘겨. 잘 가라. 예? 저 왜 저래? <laughs> 아니, 벽에 낀 것 같은데. <laughs> 뭐지? 저런 거 처음 봄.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아니 진짜 모르겠네.
파괴했습니다.
뭔가가. 그만해라. <laughs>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싹둑싹둑. 너 노플이잖아.
요음으로 딱 들어가면서 뒤통. 아, 에이 뭐야, 노잼. 가봅시다. 쉴드 많아가지고 독사 맛있을 것 같고, 요즘 그냥 독사를 올리는 게 여러모로 괜찮긴 한 것 같아. 리신이 칼부를 드셨고, 리신이 레드를
퍼스트 블러드.
돌아가셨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쏘 잘하는 거 보소. 아, 잘한다. 삼 렙이었으면 잡았는데. 아니, 상대 야쏘는 존나 잘하는데 우리 팀 야쏘는 왜 이렇게 못하는 걸까요? 진짜 모름. 그것이 과학이니까. 일단 가는 중. 아, 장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시, 시야 없어가지고 저렇네. 사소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laughs> 어? 잘 가시고.
학살 중입니다.
영차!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나이스. 야, 전판보다 더 빨리 뽑았는데? 아, 뭐야. 야수 왜 이렇게 잘해. 아, 자꾸 몰래 카메라로 위치를 밝혀요, 애쉬가. 이러니 애쉬를 또 죽이러 갈 수... 모르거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장막을. 아니, 보사 벌써 다 쌓았어? 레전드인데? 각이 나올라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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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 뒤로 튕겨가지고, 이거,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드 또 죽었어? 어떡하냐, 저거.
처치했습니다.
걸릴 때까지 가는 거야.
아, 단검이 안 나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직스라서 웬만하면은 유충을 먹어두는 게 좋긴 합니다. 으차. 이러면 직스가 힘을 좀 많이 받거든요. 잘 크기도 했고.
제압되었습니다.
네, 다 죽었어.
곧
어림도 없어 보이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타워 욕심 내지 않을까? 아니, 야, 아이씨. <laughs> 왜 이렇게 세? 아, 나 잠깐만 실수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가라, 이 녀석아. 먹긴 했는데. 오. 엉덩이? 전령으로 쳐버릴까? 전령. 응, 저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꺼내. <laughs> 일단 꺼내고 생각해. <laughs> 들어가재. 일로 와, 이 녀석아. 박치기! <laughs> 이게 박치기다, 이 녀석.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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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클릭을. <laughs> 아, 이 금쪽이네, 저거. 전령으로 사군에서 죽이는 게 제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헤이, 저거 보세요. 꼬라지 안 된다, 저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안 죽, 어. <laughs> 아쉽네, 얘가 안 죽은 건. 쉔님 하는 거 없으면 싸닥션 부탁해요. <laughs> 금쪽이로 찍혀버렸네, 그냥. 나 이거 죽으면은 게임 가겠는데? 꼬라지가?
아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유충 여섯 개라서 개빨림입니다. 아, 이건 못 맞추겠는데? 딱대 이 녀석아! <laughs> 이런 멍청한 녀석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나갑니다. 이걸 속아? <laughs> 고마해라, 고마해라. 아, 그만할걸! <laughs> 어때, 이 현란한 무빙. 이 현란한 무빙 어때? 현란하기만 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망가. <laughs> 불건 줘. 아, 독사 맛있는데? 철각궁? 뭐? 철각궁을 가? 요무라는 사실? 딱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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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대! <laughs> 이속이 빠르거든요. 오케이, 거기까지. 이번엔 진짜!
안녕히 가세요.
나대지 말아봐. 아, 이게 쿨감이 아쉽긴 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laughs> 뒤통수를 그냥, 어? 제정신? 제정신? <laughs>
처치했습니다.
아, 쏘리.
게임을
아따, 뭐 많이 받았다, 야. 아무튼 꽝왕씨 빌드 한번 써봤습니다. 템포가 좀 빨라가지고 재밌네요. 끝!